안녕하세요, 시니어업입니다. 제가 이, 이전 영상에서요, 이미지를 캡처해서 쉽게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자, 오늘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말로써 어, 이, 음, 검색하는 방법을 추가로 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령은 똑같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실행을 시켜서요. 아, 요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어, 제가 어, 오늘은 좀 밖으로 나왔어요. 자, 밖에 나와서 이 밖에 있는 꽃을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요. 살랑살랑 바람이 불고 있네요. 자, 요거를 마찬가지로 이 검색 버튼을 길게 이렇게 누릅니다. 그럼 이렇게 요 방법까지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어요. 자, 그런데 요렇게 해서 요 꽃은 어, 플록스 나타샤입니다. 정확히 말을 해주지 않습니까? 그러면 요게 내가 궁금한 이 꽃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을 거예요. 그럼 요 마이크 표시 있지 않습니까? 요 마이크 표시를 누르고 이 꽃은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해? 자, 이렇게 질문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어, 검색 결과 어, 내 이미지 플록스 나타샤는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라고 정확히 설명을 해주고 있지요. 자, 그럼 한, 어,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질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꽃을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. 자, 이렇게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 얘기를 했을 때요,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해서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구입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. 네, 그래서 여기 엑스플랜트라든지 심폴이라든지 쭉 쇼핑몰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한 가지만 더 꽃 종류에 대해서 어, 말로 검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꽃은 지금 노지에서 여름철에 흔히 볼 수 있는 접시꽃인데요. 이 접시꽃 중에서도 가장 화려하고 예쁜 겹으로 된 접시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스마트폰으로 한번 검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카메라 앱을 실행시키고요. 자, 사진 요렇게 검색 버튼 눌러서 요렇게 됐을 때 이제 질문을 하는 겁니다. 요 아이가 이제 겹 접시꽃으로 보입니다 라고 정확히 얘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, 자, 이 꽃은 그러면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해?
네, 이 접시꽃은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. 요 마이크 기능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. 한 가지만 더 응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인터넷을 검색을 하거나 유튜브 동영상을 어, 검색을 하고 있을 때, 자, 요렇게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 유튜브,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요 물건이 이렇게 광고에 떴어요. 네, 이 물건에 대해서 좀 궁금한 사항이 있습니다. 그러면 요령은 똑같습니다. 요 동그라미 검색 버튼을 활성화를 시켜서, 예, 여기를 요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, 예, 그러면 요게 어떤 물건인지 쭉 설명을 해주고 있죠. 어, 대웅제약의 에너시스 콜레다운입니다 라고 어, 설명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여기에 저, 더 궁금한 게 있다. 그러면 요 마이크 버튼을 활성화 시켜서요, 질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. 정확한 복용 방법과 부작용이 있으면 알려줘. 자, 그러면 이렇게 복용 방법 쭉 지금 설명을 해주고, 어, 부작용, 어, 이렇게 복용 방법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부작용 및 섭취 시 주의사항 뭐 해서, 어, 쭉 설명을 잘, 아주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마이크 기능, 마이크 기능, 요 기능이 정말 잘 우리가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, 어, 좋은, 음, 정보가 되겠습니다. 잘 한번 활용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